오는 이십 일부터 각급 학교가 차례로 등교를 재개한다. 다만 입시를 앞둔 고등학교 삼 학년은 십삼 일 먼저 개학하기로 했다. 오 일까지 이어지는 연휴 동안 감염병의 확산 추이를 더 지켜봐야 한다는 의견이 있었지만 수험생의 빠듯한 학사 일정을 감안해 등교일을 앞당긴 것으로 풀이된다. 사 일 유은혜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은 정부 서울청사에서 브리핑을 열고 오는 이십 일부터 순차적으로 초중고교의 등교를 재개하겠다고 밝혔다. 유 부총리는 방역당국과 협의한 결과 등교는 오월 연휴가 끝나고 최소 십사 일이 경과돼야 가능하다는 결론을 내렸다고 설명했다. 수험생은 입시 등 여건을 고려해 일주일 앞당겼다고도 했다. 이날 유 부총리에 따르면 정부는 고등학교 삼 학년과 재학생 예순 명 이하의 소규모 초중학교는 십삼 일 가장 먼저 등교한다. 이십 일에는 고이, 중삼, 초일 이 학년과 유치원이, 이십칠 일에는 고일, 중이, 초삼, 사 학년이 등교할 계획이다. 끝으로 다음 달 일 일에는 중일, 초오, 육 학년이 등교한다. 특수학교는 단계별 등교 일정을 준용하되 시도 및 학교 여건 등을 고려해 등교 일정과 방법을 교육청이 결정할 수 있다. 또 각 시도 교육청과 학교는 지역별 감염병의 추이 및 학교별 밀집도 등에 따라 학년과 학급별 시차 등교, 원격 수업과 등교 수업의 병행 운영 등 학사 운영을 자율적으로 할 수 있다. 유 부총리는 교육부는 감염병의 상황을 예의주시할 것이며 질병관리본부 등 방역당국과 긴밀한 협의를 통해 조금이라도 등교가 어렵다면 신속하게 판단, 조치할 것이라고 말했다. 또 학교 급식은 학년별, 학급별 시차를 두어 배식 시간을 분산시키고 식당 좌석 배치 조정과 임시 칸막이를 설치하는 등 학생 간 일정 거리를 확보할 것이라고 강조했다. 그러면서 필요시에는 개인 도시락 지참 또는 간편식을 제공하는 등 학교의 여건에 따라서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운영할 계획이라고 덧붙였다. 앞서 정부는 코로나 십구의 확산을 우려해 네 차례나 개학을 연기했다. 구 일부터는 이비에스의 온라인 클래스를 조성해 원격 수업을 받도록 해왔다.